별로 이렇게 변동성 없을 때는 별로 좋아하는 자리는 아닌데 그냥 올라갈 것 같은데 들어가 보자. 아유씨. 안녕하세요. 오늘 올림프트레이드 암호화폐 종합지수로 오늘 한번 바이너리 옵션을 한번 해보려고. 지금 배당이 좋은 시간이어가지고 93%나 되더라고요. 3,000불만 만들고 퇴근해보려고. 여기 올림프 장점은 뭐냐면 비트코인이고 뭐 암호화폐 모든 선물이고 바이너리 옵션 종목이 다 바이낸스 현물 가격으로 하더라고요. 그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대신 좀 변동성이 없어가지고 좀 확인하고 들어갈게요. 여기서 별로 이렇게 변동성 없을 때는 별로 좋아하는 자리는 아닌데 지그재그 선 위로 올라가면 그때 매수를 하든가. 그냥 올라갈 것 같은데 들어가 보자. 아유씨. 오늘 딱 33,000불 만들고 퇴근하는 영상. 5초, 4초. 나이스. 뭔가 조심스러워지네. 내가 포켓 옵션 왔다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. 여기서는 저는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다른 걸 많이 할 것 같아. 막 미국장 열리면은 나이스. 미국 주식도 한번 레버리지 써서 사용할 것 같고. 지금 뭐 포지션 하나 갖고 있긴 해요. 지금 아까 오전에 들어갔는데 좀 마지막 필승할 수 있게 좀 신중히 들어가 볼게요. 네, 이런 변동성 지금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올림프에서 바이너리 옵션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. 산마틴 안 되는데. 제가 또 기가 막히게 들어갔죠. 1,500불 오버했네. 34,500불. 지금은 이렇게 변동성이 잘 안 좋아가지고 어차피 지금 좋아하는 구간이 아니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그냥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깊게 한번 들어가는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릴게요. 이 돈으로 저 나스닥 선물이나 해봐야겠다. 딴 돈으로. 다음에 또 만나요.